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빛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조금 제 속에 있던 마음들을 진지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제가 벌써 퇴사한 지 육 개월이 지났는데요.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처음에 퇴사를 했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지 방향성을 잃으면서 한두 달 동안은 방황을 막 하기 시작했어요. 분명 내가 계획해놓은 것이 있었는데 그것을 내가 실천하지 않고 행동을 하지 않으니까 거기서 오는 불안감, 나는 왜 못 해내지? 결코 내가 이런 삶을 살려고 퇴사한 게 아닌데 이런 후회감도 들고, 음, 실업급여 돈이 나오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불안감과 조급한 감정이 들었었어요. 백수의 삶이 이렇게나 힘들 줄 몰랐었고 하루가 이렇게 긴 줄도 몰랐었고 방향성을 잃는 삶이 이렇게 고통스러울 줄도 몰랐습니다. 다 처음 겪어보는 일들과 감정들이라 이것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도 몰랐어요. 직장 다녔을 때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을 해야 된다는 그 루틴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전후로 아침, 저녁만 내가 루틴만 잘 짜면 하루가 정말 알차게 살아갈 수 있었는데 백수가 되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간을 제가 통제하기가 어려웠었고 아침에 일어나서 회사를 가지 않으니까 한없이 게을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보던 유튜브들을 막 보기 시작했어요. 유튜브들을 계속 보니까 시간이 열한 시가 되고 열두 시가 되고 어느새 세 시가 되더라고요. 세 시가 돼서 갑자기 나 뭐 했지? 현타가 와요. 현타가 와서 아, 오늘 하루는 끝났다. 아침부터 망했으니 그냥 오늘은 이렇게 보내고 내일부터 다시 열심히 살아가자. 이렇게 다짐을 하게 돼요. 근데 다음날도 똑같은 하루가 반복됩니다. 이런 날들이 반복될수록 점점 나에 대한 확신과 신뢰감이 잃어갔고 다시 일어설 힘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이 개월 정도 보낸 뒤에 아, 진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일단 이 시간이란 게 정말 소중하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이때 이렇게 보낸 것에 대해 후회를 하면은 정말 속상하겠다. 그리고 지금 내게 주어진 상황이 얼마나 감사한지 감사할 점을 찾기 시작했어요. 일단 이렇게 혼자서 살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것과 아프지 않고 건강한 신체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과 또 실업급여가 나온다는 상황이었어요. 남들이 보기엔 되게 행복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저는 왜 제 삶이 불행하다고 생각했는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참 잘 모르겠네요. 이게 사람이 한없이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면은 계속 그거를 파고들더라고요. 근데 또 긍정적인 감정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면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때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만 하는 시기였어서 되게 안 좋은 내 삶에, 내 몸에, 내 마음에 안 좋은 선택들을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맨날 생산적인 활동보다는 누워있고 또 내 몸에 좋은 음식들을 먹기보다는 술과 자극적인 음식을 찾고 내 마음을 잡아주는 독서를 하지 않았고 그때 당시 일기도 잠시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런 삶을 살아가던 도중에 요가 지도자 과정을 듣게 되면서 조금씩 삶이 회복됐어요. 배움이 멈추면 인생이 멈춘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새로운 거를 배우니까 나의 뇌도 활성화되면서 좀 내가 생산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계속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또 지도자 과정 안에 시험도 있고 숙제도 있고 여러 과제들이 있으니까 또 그것을 함으로써의 뿌듯함과 성취감도 들고 그걸 몰입하는 과정에서도 행복감을 느끼게 되니까 조금씩 제가 회복되는 걸 느꼈어요. 이런 여러 경험들을 하면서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지, 내가 좋아하는 일로 지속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점점점 길을 찾게 되니까 내 삶이 다시 건강하게 자리 잡혀가고 있었어요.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부모님이나 뭐 선생님이나 뭐 어르신들이 젊었을 때 경험을 많이 해봐야 한다, 도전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실패도 경험이고 그, 그 안에 배움이 많다, 이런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잖아요. 저는 그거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었는데 제가 직접 겪어보고 나니까 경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 경험을 하면서 내가 어느 일에 잘 맞고 어떤 일을 잘할 수 있는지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에요. 저는 항상 실패가 두렵고 내가 못하는 것을 들키고 싶지 않고 잘하는 것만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못하는 것들은 도전을 약간 안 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었고, 실패하는 게 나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실패가 오히려 저를 더 성장하게 해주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필라테스 면접을 봤는데 전문적인 필라테스 센터였어요. 면접을 보고 나서 그 원장님께서 제가 초보 강사니까 부족한 점이 많이 보이셨나 봐요. 여러 가지 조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조언 안에서 저는 되게 얻어가는 게 많았어요. 비록 떨어졌지만 일단 해보자, 경험을 해보자 해서 면접을 보러 간 건데, 아, 내가 이런 부분이 부족하구나, 이거를 피드백을 받았으니 내가 더 열심히 공부해서 다음 필라테스 면접을 볼 때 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서 면접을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아, 오히려 좋다. 실패가 이렇게 나한테 좋은 도움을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됐어요. 옛날 같았으면은 되게 우울했을 거예요. 속상하기도 하고 내가 아직 부족한가? 나를 좀 자책하기도 하고 했었을 텐데 오히려 실패를 했을 때 더 많은 배움을 얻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실패하는 거에 두려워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백수의 삶을 살면서 제일 내려놓지 못한 거가 있어요. 작년까지는 우리나라의 사회 기준에서의 성공, 그것을 따라갔었던 것 같아요. 한창 경제적 자유가 유행을 했었고, 젊은 나이에 뭐 일억 벌었다, 자기 일을 해서 사업을 한다, 대한민국에 한 아이가 태어나서 직장인까지 돼서 결혼하는 그 루트가 있잖아요. 그 기준. 음, 뭐 좋은 대학교 가서 좋은 직장에 취업해서 또 좋은 배우자 만나서 화목한 가정을 꾸려서 아이까지 잘 키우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생각하는 길이라 할까?
그런 게 있었는데, 저도 그 사회에서 살아가고 그것을 보면서 살아가다 보니까 그 안정적인 것과 또 남들한테 보여지는 그 시선을 약간 두려워하는 것도 있었고, 저도 모르게 남들과 비교하는 것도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그 기준의 틀을 벗어나는 그 과정이 저한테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쉬면서도 계속 돈, 돈을 모아야 돼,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일은 뭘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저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면서 제가 이제는 어떻게 살기 원하는지 조금은 정해졌는데요. 일단 저는 사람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업치료사가 돼서도 환자들이 저로 인해서 기능이 회복되는 그 과정들을 봤을 때 엄청난 보람참도 느꼈었고, 또 은빛 채널을 하면서 영상 보고 위로를 받았다, 많이 동기부여가 됐다 이런 댓글을 볼 때마다 그 제 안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그 감동과 뿌듯함과 큰 열정이 생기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뭔가 마음을 회복시키려면은 내가 무슨 일을 하면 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몸이 건강해야지만 내 마음도 건강해지고 이게 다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괜히 몸이 불편하면은 감정이 예민해지고 또 틱틱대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모든 거를 연결해 봤을 때 이 필라테스 강사라는 직업이 저한테 딱 맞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또 제가 직업적으로 작업치료사이기 때문에 더 필라테스 강사의 길로 가기에 약간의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했었고, 또 평소에 운동도 자주 했고 운동에 흥미도 많기 때문에 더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 지나고 보면은 제가 고민하고 방황하고 여러 가지 경험했던 이 모든 것이 결코 나한테 낭비되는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쩌면 그거를 겪었어야 하는 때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 길을 가기 위해서 한 발짝 내딛었는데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거잖아요. 살짝 두려움도 있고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내가, 내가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은데 더 노력해서 이거를 보충할 수 있을까? 그럴 자신이 있나?
불안 반 설렘 반의 감정들을 가지고 요즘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음, 요즘에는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어요. 그래도 내가 좋아하고 하고 싶은 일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에 감사드리고, 또 남을 위해서 남의 몸을 회복시켜주는 일을 할 수 있음에 또 감사드리고, 제 성향과 맞는 자유롭게 프리랜서로 일을 할 수 있음에 또 감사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감사한 마음이 들면은 삶이 진짜 다르게 보여요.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못 가진 것을 바라보며 불평불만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내게 주어진 상황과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생각하고 그러면은 삶을 긍정적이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청년 백수가 많다고 했잖아요. 전에 영상에도 말했지만 이 백수의 삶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고 하니 두렵고 또 막상 도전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도 많고, 또 주변의 시선들도 신경 쓰이고, 주변 친구들은 잘 살아가는데 나는 왜 이럴까? 나를 자책하기도 하고, 이런 감정들이 막 들면서 무기력증에 빠지기도 하고, 그 시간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다시 일어설 힘이 안 생기고, 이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청년들이 많을 텐데, 저도 그 과정을 겪어봤기 때문에 처음에는 많은 것을 원하기보다 내가 할 수 있을 만큼의 성취할 수 있는 일을 한 가지 정해서 그것을 매일 꾸준히 해본다면은 다시 일어설 힘이 조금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아무튼 제 얘기가 조금 길고 좀 횡설수설했는데 카메라 앞에서 말로 하는 건 또 처음이어서 어색하기도 했는데요. 제 말이 좀 중구난방으로 많이 빠졌지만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방황하신 분들에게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진짜 아무리 힘들어도 그 상황은 다 지나가더라고요. 포기만 하지 말고 계속 앞으로 나아간다면은 뭐 지름길로 가든 돌고 돌아서 가든 어느 순간 그 목표, 목적지에 도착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도 잘 살아가 보자고요.